자, 수업하겠습니다. 네. 또 좀 이따가 할게요. 네, 그, 음, 네, 어, 이제 우리가 이 저자에 대해서 사실 좀 토론을 해봐야 되는데요. 어, 시편의 신학이라고 할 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실 시편의 신학에 여러 가지 어, 꼭 토론해 봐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하게 토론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첫 번째, 저자입니다. 아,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 저자에 대해서 우리가 토론해 볼 건데요. 자, 시편 이십삼 편, 그냥 다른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시편 중에서도 제일 유명한 시편이고, 성경 중에서도 뭐 <laughs> 가장 유명한 성경 중에 하나가 시편 이십삼 편이잖아요. 그죠? 뭐 그에 대해서는 부인하지 않으시죠? 음, 미국 사람들도 가장 좋아하는 그 말씀이 시편 이십삼 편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어, 미국 크리스찬들이. 그러니까 시편 이십삼 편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뭐 음, 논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유명한 말씀인데, 거기 보면 다윗의 시 이리 돼 있어요. 자, 다윗의 시 이리 돼 있습니다. 근데 자, 다윗의 시라고 되어져 있는데, 있는데 마지막에 보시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음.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자유주의 계열에서 이제 자유주의뿐만 아니지만 하여간에 공격하는 거죠. 아니, 그때 여호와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밖에 없다. 어, 분명히 이거 성막을 두고 이야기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건 여호와의 집은 성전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다윗은 성전을 짓지 못했고 그 이후에 솔로몬에 의해서 성전이 지어졌는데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음. 그리고 다윗의 시라고 남아있는 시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이게 이제 독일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이제 뭐 연구를 해보니까 후대에 다윗의 이름을 빌어서 기록한 것이 많다. 어, 아니, 그, 그거는 구약 시간에 그걸 배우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 어, 그러니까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 또 다른 사람이다 라고 보는 견해와 제일 이사야와 제이, 삼 이사야만 다르다 이렇게 보는 견해. 그 두 사람이다. 아니다, 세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다, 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보는 게 이게 이제 구약에서의 신학적 논쟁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러면 왜 이 사람은 이사야의 책에다가 했느냐? 왜 이사야가 그만큼 유명했기 때문에. 이사야가 굉장히 유명했기 때문에 유명한 사람의 이름을 빌어서 자신이 쓴 글을 붙였다. 그런 건 전 세계에 많습니다. 어, 중국도 공자의 작품이 아닌데 공자의 작품이라고 붙여놓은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음. 사실 공자의 작품보다 공자의 작품 아닌 게 더 많아요. 어, 그건 왜? 공자가 워낙 유명한 사람이니까. 공자가 워낙 유명한 사람이니까 내가 글을 썼더라도 공자의 이름으로 올린 후대에 뭐 세월이 많이 흘렀다 할지라도 그런 경우가 많다. 아, 라고 하는 것이죠. 또 뭐 이거는 아주 아주 현실적인 문제이긴 한데 어, 생각해 보시면 다윗 시대에 히브리어가 있었는가? 음, 다윗 시대에 어, 히브리어가 굉장히 굉장히 올라가도 구백 년경이에요. 비씨 구백 년경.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에 좀 올라가면 이제 되는데 다윗 시대에 과연 이렇게 아름다운 어, 언어로 된 그, 어, 히브리어가 있었는가? 그건 또 우리가 충분히 고민해 볼 수 있죠. 그러면 간단하게 뭡니까? 시는 있었죠. 분명히 다윗의 시는 있었겠죠. 그럼 내려오면서 어떻게 했겠습니까? 구전이잖아요. 구전해서 뭐 점점 붙여졌겠지, 이제. 음. 음. 그러니까 이 방금 말씀드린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거는 시가 점점, 본래 시라는 게 그래요, 사실. 예, 조금씩 변하긴 합니다. 어, 한 사람이 썼다 해도. 근데 점점 뒤로 가면서 말에 의해서 뒤에 붙여진 거다. 뭐 하여튼 간에. 지금 제가 뭘 말씀드렸는지 아시겠죠? 여러 가지 주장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그러니까 본래 다윗 쓴 건 맞다. 뒤에 붙여진 거다. 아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 써가지고 다윗 이름을 붙인 거다. 음, 뭐 당연히 다윗의 시니까 다윗 쓴 거지. 뭐. 그래서 사실 여기 그 여기 저 대구에 김스택 목사님도 어, 한때 제가 김스택 목사님 설교를 좀 들었던 적이 있는데 최근에는 안 듣습니다. 어쨌거나 들었던 적이 있는데 김스택 목사님 강해 설교 참 잘하시잖아요. 그래서 김스택 목사님의 이, 그 설교를 들어보면 김스택 목사님도 김스택 목사님 합동측인데도 시편 기자는 이렇게 해요. 어, 다윗하고 이야기하잖아요. 어. 그래서 어, 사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하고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많이 다르, 많이 뭐, 어, 하긴 뭐, 뭐, 뭐 모르겠습니다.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 입장이 틀릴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시편 이십삼 편. 이제 두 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윗은 아니면 이 시편을 기록한 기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느낌이. 별 상관없습니까? 다윗은. <laughs> 어. 자, 어떤 것 같아요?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시편에 많은, 시편에 많은 그 시들이, 찬양이 다윗 썼는데, 가장 많이 쓴 사람이 다윗인데, 과연 다윗은 이 모든 작품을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그러니까 시편 이십삼 편만 고민해 보세요. 자, 이, 이것은 다윗 쓴 것 같습니까? 안 쓴 것 같습니까?
다시 쓰는 거 있고 제일 밑에 내, 내 평생에 선한 얘기하시 만드신 날 여호와의 영혼이 시온의 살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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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조금 이렇게 구조로 조금 내려, 내려오면서 좀 구체적으로 많이 <laughs> 다른 건 다 쓰는 거.
어, 오케이. 음, 음, 음. 좋습니다. 네. 전송해 주세요.
저도 다윗이 쓰는 것 같아요.
음,
이 내 마지막 이거는 그, 그러니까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짓겠다는 말씀을 하잖아요.
음,
영적인 것도 포함되지 않았나 그런 네, 그렇죠.
음, 음. 미래에.
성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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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윗은 일단은 아까 저도 목사님 말씀처럼 공감하는 게 그 찬양을 했잖아요. 찬양을 하고 악기를 연주했기 때문에 그런 거로 봐서 다윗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확실히.
음. 아, 확신한다.
네.
어. 음. 일단 이게 이제 상당히, 음, 상당히 이게 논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음. 독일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맨날 밥 먹고 갈 일, 맨날 진짜, 진짜, 아니, 단순히 고투 잡는 게 아니고, 진짜 성경을 완전히 다 파헤쳐가지고, 아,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잡는
음. 제복은 하나도 그리 못합니다. 선교하기도 바쁜데, 지금 하기엔 뭐 그렇게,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신약학자는 신약학자들 나름대로 연구를 해야 되는 거고, 맞아요. 음. 음.
자, 이와 더불어서, 이와 더불어서 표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표제. 자, 이 표제에 대해서는 잠시만요. 한번 요 밑에 표제가 있나요? 자, 여기 보시면 시편은 아이고, 사실상 하나님 백성 전체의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다만 다윗은 음악을 즐기고 시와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드린 대표적인 인물이기에 자연스럽게 시편의 대부분을 그의 작품으로 여기게 된 것이다 라고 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완전히 동의해서 이걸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저작 시기는 좀 그렇고, 자, 저작 배경, 아, 자, 이건 또 잠시만요. 음. 아, 이걸 끊었다 가야 되는구나. 어, 네, 이게 지금 그게 안 나오나요? 음. 아, 여기는 안 나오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제가 그 이번에 저자만 하고 가는 그건 다음 시간에 따로 해야 되겠네요. 이게 왜 나갔다가 이거 화면 공유가 따로 안 되면 피피티에 띄어놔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다윗 썼다고 봅니다. 음, 저는 그냥 다윗 썼다고 봅니다. 물론 편집 비평의 관점에서 보면 말씀하신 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백 퍼센트 다윗이 그대로 썼느냐, 그건 분명히 편집 비평, 편집하는 과정 가운데 전성사 비평, 전성 내려오는 과정 가운데 시가 수정은 됐겠죠. 당연히. 아니, 아니 수정이라는 게 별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게 뭐 우리의 시가 아니잖아요. 이게 우리, 우리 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The Lord is my shepherd, 영어 성경하고 똑같나요? 달라요. 뉘앙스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건 헬라어로 가면 또 달라, 또, 또, 어, 또 달라요. 어, 칠십이 년의 시편에 있는 내용하고 내용 본질은 같지만 시라고 하는 게 번역하면 시라고 하는 게 똑같이 번역이 안 되잖아요. 어, 그 시가 어떻게 똑같이 번역됩니까? 그건 뭐 시는 오히려 똑같이 번역하면 더 이상해져 버립니다. <laughs> 아니요. 그래서 우리가 왜 영어 찬양 있는데 영어 찬양하고 한국 가사하고 안 맞는 게 있잖아요, 보면. 왜 그렇게 하냐면 그걸 그대로 번역해 버리면 노래가 더 안 돼요, 그게. 그러니까 맞게끔 번역해서 한국 찬양을 불러야지. 어, 의미, 의미에 본질에 훼손이 없는 한도 내에서 어, 그래야지. 아예 그대로 번역해 버리면 오히려 그건 더 말이 안 되니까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칠십이 년의 내용하고 그 다음에 또 당연히 히브리어 본래 이제 성경 편집했을 때 그 성경 분명히 내용이 다르겠죠. 아, 다릅니다. 네.
그건 왜? 또 시의 특성이 있고, 또 번역할 때에 그게 이제 편집 비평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잖아요. 편집 비평, 편집 비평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것이 어, 번역할 때 또 의도를 가지고 번역한 것도 사실이고, 그것도, 그것도 굳이 뭐, 뭐 부인할 필요가 있을까요? 음. 음. 이게 시기 때문에 그래요. 찬양의 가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까지는 인정할 수 있다. 어, 인정할 수 있다. 그러나 나는 다윗이 쓴 걸로 본다. 왜? 여기에 다윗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주 간단한 논리입니다. 저는. 어, 저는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한 논리입니다. 그리고 모든 구약학자들이, 음, 모든 구약학자들이, 모든 시편 신학자들이 다 똑같이 동의한다. 뭘? 이건 다윗 쓰지 않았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걸 빼야지. 음. 성경, 실제로 성경에 들어 뺐던 적이 있어요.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논란이 되니까 이 표제 자체를 없애버리자 해서 드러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다시 들어간 거예요. 이게. 우리, 우리 성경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역사적으로.
표제로.
예, 역사적으로. 어, 왜 늦겠습니까? 말 그대로 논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논란이라는 말은 확정된 것이 아니다 말이죠. 아무도 몰라. 사실 누가 알겠어요? 앞으로도, 앞으로도 영원히 모르겠죠. 이거는 뭐 연구한다고 해결될 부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점점 더 권위 있는 어떤 그런 어, 발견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뭐 정확하게 어떻게 발견됐으니까 그냥 끝날 수 있겠지만, 사실 시편이 편집된 게 최소한 이천이백 년 전 이전인데, 최소한 정말 최소한 이천이백 년 전 이상이거든요. 왜? 비씨 이백 년 전 안에 모든 것 다 완성돼, 거의, 거의 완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시편은 가장 빠르게 완성된 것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이천이, 그러니까 비씨 이백 년 이전에 이미 완성되어 있는 건데, 비씨 이천이백 년 전에 어떤 자료가 지금까지 남아있을 수가 있을까요? 음. 하여튼 그 논란 속에서도 이, 저는 그래서 항상, 어, 저는 구약학자는 아니지만 유대인들이 어떻게 보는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지금 히브리 대학이 가장 권위 있는 아, 유대교나 유대 역사나 유대교 문헌에 가장 권위 있는 게 기독교가 히브리 대학이에요, 여전히. 그것도 뭐 당연할 수, 자기 나라 거니까. 히브리 대학의 그, 그 학자들이 정말 이것은 다윗 시가 아니다. 빼야 된다. 뭐라고 한다고 구약 성경에 똑같으니까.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빼는 게 맞다. 그러나 그러나 성경에서 빼지 않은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음. 그렇다고 하면 나는 저 개인적으로는 받아들여야 한다. 음. 받아들여야 한다. 다윗의 저작이냐 아니냐라고 고민하는 것은 학문적 입장에서는 좋다. 음. 무슨 말이야? 저, 저 그런 이야기 자주 하는데 학자들은 얼마든지 고민해야 된다. 음. 학자들은 또 고민하는 게 그게 직업이니까. 그래야 또 학문의 발전이 있는 거니까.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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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자들은 얼마든지 고민해도 좋다. 그러나 목사들은 성경에 여기에 다윗의 시라고 되어져 있다고 한다면 빼기 전에는 다윗의 시라고 하는 것이 나는 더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저는 어, 여러분들이 실제 목회 현장에 나가셔가지고 목회를 하실 때 이 논란에 대해서 물론 살짝 이야기해 줄 수는 있어요. 진짜 살짝 살짝. 그런데 이걸 주제로 설교를 한다. 논란을 가지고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야기해 줄 필요는 있어요. 그러니까 꼭 안 해줘도 되고, 내가 안 해줘도 되고. 저 시편 이십삼 편에 이거는 논란이 많은 거고, 이런 논란이 있고 저런 논란이 있고, 성도들한테 이것 갖고 설교, 설, 설교에 삼십 분인데 이 논란 갖고 한 이십 분 동안 뭐 이야기하고 이러, 이러면 안 된다. 이야기하더라도 뭐 한 뭐 그냥 짧게 한마디 하고 넘어갈 수도 있죠. 그러나 저는 다윗이 썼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설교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안 해도 되고. 중요한 것은 성경에 다윗의 시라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아, 물론 이건, 이건 저의 관점이에요. 복음주의적 관점이에요. 저의 관점입니다. 복음주의적 관점도 아니고 이건 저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두 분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아니 뭐 지금도 우리나라의 많은 목사님들은 그냥 시편 기자 이렇게 해요. 시편 이십삼 편도 시편 기자 이렇게 해요. 그냥 다윗의 시라고 안, 해, 안, 안 해요. 안 합니다. 어, 뭐 그걸 꼭 뭐 제가 뭐, 뭐 사탄아 뭐, 이 나쁜 놈들아 뭐 이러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그건 뭐 어, 그분도 그분도 나름대로의 어떤 근거가 있는 거니까. 그러나 저는 그렇다. 아, 저, 저는 저는 성경에 다윗의 시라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다윗 쓴 것으로 바뀌기 전까지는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clears throat> 음, 여러분들이 신약 시간에 배우셨는지 모르겠는데 바울이 열세 권의 신약 성경에 썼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어, 정모 교수님 뭐 뭐라고 이야기하시는지 뭐 한번 모르겠는데요. 한번 그, 그 굉장히 중요한 토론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다윗이, 아, 다윗, 바울이 썼다라고 하는 신약 성경의 열세 권의 바울 저작도 일곱 권 외에는 흔들리는 겁니다. 음. 정모 교수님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 그 논쟁하는 거, 그 얘기 하고 또 다시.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조영, 조영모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
저는 교수님 그냥 뭐 쓰다고 해서 논쟁거리만 이런 논쟁이 있는데,
음.
선생님 자체는 몇 생각은 말씀 안 하셔요.
네, 뜻 자체는 예, 예,
음.
예,
음.
논쟁만 있다고.
본인은 이야기하는
음.
거죠. 거리가 나오고
그건 또 아니라고 봐야잖아요.
학자로서 자기는 기록하지 않고 네, 그렇죠.
어, 나는 이렇다까지 이야기해야지. 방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저는,
이야기하셔야 그렇죠. 맞습니다.
저는, 하기야, 하기야.
그러면 이제 듣는 입장에서는 혼동하는 거예요.
음.
듣는 입장에서 혼동하는 거예요. 아, 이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
아니, 그럼 질문하셔야죠. 그럼 교수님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저는, 저, 저는 질문합니다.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제가 그 엠디비부터 피에이치디 다닐 때, 음, 티에이치엔 피에이치디 때는 뭐, 교수님들이 다 발표하시는 거 아는데, 엠디비 때는 그냥 성 넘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뭐, 종말론이든 뭐든, 그냥, 그냥, 그냥 뭐, 그냥 뭐, 전천후, 후천후, 무천년설 이런 게 있습니다.
네, 그렇죠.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항상 있지만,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어. 물어봐요. 어, 그럼 교수님은 후천년이 무천년, 전천년입니까? 어, 그럼, 왜 그럼 교수님은 그걸 이제, 그, 예, 따라가십니까? 뭐, 뭐, 저한테 물어봅니다. 어. 전천, 후천, 무천년은 사실 별로 공격받을 만한 게 없는데, 어, 바울의 저작, 이거는 사실 조금 민감한 부분 하긴 해요. 음. 하여간에 여러분들, 그, 사실 이거 바울의 저작 이것도, 어, 어, 진짜 성경 기자 이렇게 하는 목사님 많아요.
많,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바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 목사님들 많습니다. 그냥 이 성경 기자는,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는 것처럼 히브리서가 본래, 본래 바울의 기, 바울이 썼다라고 돼 있었어요.
음, 네. 아,
저 마틴 루터가 가르칠 때까지는. 근데 이게 독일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 그 후대에 저 연구해 보니까 도저히 히브리서는 바울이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히브리서는 저자 모름이고, 모름이고 바울의 영향을 받은 초대교회 성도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알 수 없는
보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어, 모든 사람들이 동의했으니까 저렇게 성경에 저렇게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렇게 신약학자들이 다 연구해 본 결과 이건 누구도 누가 보더라도 어, 이것이 더 타당하다. 확률적으로 백 퍼센트는 있을 수 없지만 그래도 맞아. 히브리서는 바울이 썼다고 하기에는 바울의 언어가 아닌 게 너무 많아. 물론 바울의 언어도 많지만 바울의 전혀 다른 언어가 너무 많아. 그리고 히브리서는 결정적으로 다, 바울이 살아있을 때 쓴 게 아니에요, 저게. <coughs> 어. 그러니까 어, 히브리서 같은 경우에는 점점 더, 아, 이거는 바울이 썼다기보다는 후대에 바울의 영향을 받은 제자나 초대교회 공동체가 썼겠구나라는 쪽으로 이제, 이제 굳어지는 거죠. 사실 어, 여러분들이 그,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가장 큰 분기점이 뭐냐면 에이디 칠십 년에 했던 예루살렘 성 파괴거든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파괴된 이 사건은 굉장히 큰 사건이라고요. 굉장히 큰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 사건이 성경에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논란, 이런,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판단하는데 연도를. 히브리서 기자 같은 경우 하더라도 어, 신약학자들이 봤을 때 이거는 거의 후대 성경에 맞는 것 같다 라고 보는 거죠. 라고 보는 거죠. 어, 그렇게 만약에 다 동의가 되면 저도 다윗의 시 안 한다니까요. 어, 그렇게 다 동의가 되면. 어. 근데 그 전까지는 제가 볼 때 빌립보서는 바울이에요. 음, 저는. 저는 그런 관점에 서 있다라고 하는 말씀드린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의 시라고 성경에 이렇게 붙여져 있는 한 제가 볼 때는 다윗의 시예요. 네. 그건 앞으로도 바뀌지 않을 겁니다. 만약에 모든 구약학자들이 다 동의해가지고 다윗 시가 빼야지, 그러면. 이걸 빼야지. 그러니까 그 각주로 넣어야지, 이제. 예전에 이것은 다윗의 시라고 불려졌다.
예전,
뭐 이런 식으로. 예. 뭐 예전에는 그렇게 되면 저는 어, 동의할 수 있다.
예전에.
그러나 어, 그게 아니란 저는 동의할 수가 없다.
이게 저의 스탠스입니다. 자, 잠시 쉬었다가 하겠습니다.